오늘 도서관 가서 예쁜 책 만들었어요. 이 속지도 넣고 십적 실로 이렇게 꼬매서 표지도 이렇게 앞에 예쁘게 만들었어요.
그 자리에 계시는 공직자로서 합당한 처신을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것들을 불식시켜 주실 필요가 있겠죠.
이제 이게에다가 매일매일 가슴에 와닿는 글이나 문구 같은 거를 한 번씩 기록해 나가면서 내 인생을 한번 생각해보고
그럴 마음이 모든 것이 다 옳다고
뭔가를 자꾸 생각하는 그런 노트로
하고요.
삼아서 이 만든 거를 한번 채워가 볼까 합니다. 오늘 만들면서 옛날에 우리나라의 그 책 만드는 법이 이런 법이잖아요. 실로 꼬매서 이렇게 연결시켜서 하는 거. 너무 재미있었고 하면서 설렜어요. 그래서 이걸 만들면서 여기에 채울 것에 관한 기대도 굉장히 많이 됐어요. 자꾸 이렇게 머리도 자꾸 쓸 수 있는, 나이가 들수록 머리에 자꾸 이렇게 생각하고 회전할 수 있는 그런 작업들을 많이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많이 하면서 오늘 솜씨 없는 사람이 만든 건데도 왜 그렇게 내가 했는 건, 제가 했는 거니까 더 값지고 소중하고 이게 또 아름다운 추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나이를 자꾸 들어간다는 것은 어쩌면 그 많은 책임을 져야 되고 또
보수가 한 22% 이 정도 됩니다.
그에 대해서
이런 성향을 가진 기자들이 평가를 했는데 대체적으로 이 추 장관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.
자기만의 격을 높인다 할까요? 인간으로서 조금씩 진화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다만 이동재 기자의 가문비수 사건에 대해서는 검찰 수사가 부적절하다는 평가를 했습니다.
이 작은 소책자로 하여금 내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고 미래를 살필 수 있는 그런 눈을 가지기를 기대하며 오늘 행복한 시간 보냈습니다.
이동재 기자의 취재 방식에 대해서도 바람직하지 않았다, 이런 입장을 보였습니다. 자, 윤 의원님 어떻게 보셨어요? 저도 걱정을 세월호 문제가 될까요?
감사합니다.
지금.